와,
첫 정산 기분이 어때요?
3만 원.
와, 4만 원 큰데?
아, 너무.
옛날 생각에 눈물이 고인다.
너가 1년 동안 고생한 거 받는 거야.
아, 진짜 고생했다, 야. 고생했다. 고생했어.
아, 왕쌤.
3만 원에 행복한 아이들.
야, 야, 내일 크리스마스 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겠다.
저 내일 크리스마스 때
아, 근데 3만 원 진짜 커.
정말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야, 그러면
야, 내일 그러면은 내일 가요대전 케이터링 너무 가지 말자 우리.
와, 근데 와.
아니 주황 씨
좋아요.
3만 원 있으니까, 3만 원 있으니까 우리
내일만
와.
나 늘 시상식 때 너무 죄송스러웠어. 주최 측에 너무.
저도요.
아니 주황 씨
케이크는 거의 눌러 앉았죠?
와.
오늘만큼은 한집 배달로 시키세요, 주황 씨.
계훈 씨는 죄송한 게 많다.
케이터링.
와.
거의 눌러
알뜰 배달 하지 말고
알뜰배도 아니고?
앉았지.
한집 배달로 오늘.
괜찮아?
오늘은 한집 배달로.
저기 오늘은 치즈볼 추가할 수 있어요.
어, 저 카이막 치즈볼 먹을 수 있어요?
와! 와!
주황 씨 카이막 치즈볼 추가해.
내일.
한집 배달에
거기에 리뷰 서비스까지 하면 이거 더.
와. 오, 리뷰?
리뷰 이벤트 1,000원 추가해가지고 받아갈게요.
사치 한번 부려본다.